자, 29번. X는 1보다 크다 해서 정의된 함수 fx죠. Fx. 그 다음에 2의 제곱, 2의 제곱에서 x까지 ln t의 3승분의 1 dt죠. 이 녀석의 역함수를 gx 라고 했네. 맞죠? 그랬을 때 integral 0에서 어디까지? F2의 4승이죠. F2의 4승까지 g'x 제곱의 dx 이 값을 구하란다. 자, 여기 보세요. 일단 역함수가 존재하니까 이 새끼는 증가만 하거나 뭐 그렇지, 증가만 하거나 감소만 하거나 아무튼 1대1 대응함수.
감소.
이해했지? 네. 자, 그 다음에 이 새끼에 대해서 얻을 수 있는 게 F뭐는
이해죠.
F2의 제곱은 0이고 F'x라는 게 뭐가 돼?
어.
lnx의 3승분의. 또 잘못 쓴 것 같다 또.
아니, 맞아요.
아닌데?
예?
여기 t인데?
예, 맞습니다.
이렇게 되지. 이해했어 안 했어?
네.
저거 보고 저거까지밖에 못하는 거야. 알겠지? 그 다음에 역함수 적분이네. 역함수 적분할 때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? G의 fx는 x를 이용하든가 f의 gx는 내가 계속 한 방향으로, 그래서 이것만 알면 다 된다 그래서 이것저것 생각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것만 갖고 하라 그러는 거야 자꾸.
네.
이해했어?
네.
물론 이 새끼를 전체를 y라고 놓고 풀어도 되긴 해, 치환을. 근데 그거 하지 말라고. 그냥 요거 하나면 다 돼. 이것저것 할 필요 없다고. 알겠지? 그러면 이거 봐봐. 내가 이 새끼를 이용할 거면 g'의 fx의 f 뭐가 돼? prime x는 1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
네.
그지? 내가 이걸 이용하고 싶으면 이 x를 뭐로 치환해야 돼? Fx로 치환해야지. 이해돼 안 돼? 이해돼?
어.
저기 x야 t야? X로 돼 있죠. 편의상 너네 안 헷갈리도록 내가 t로 좀 바꿔도 상관없지? 정적분이니까.
네.
이해하지? 그러면 여기서 t를 뭐라고 놓으라고? T를, 그래, t를 이렇게 fx라 놓으라고.
FX.
알겠어? 이해되죠? 그러면 이제 해봐. 야, t가 0이야. F 얼마가 0이야? 여기 써있잖아. 아까 F 얼마가 0이야? 2제곱이 0이죠.
네.
맞아 안 맞아? T가 0이면 x는 2제곱이지?
네.
T가 0이면 0일 때 x가 2제곱이잖아. 그 다음에 t가 f2 4승. 이게 f2 4승이래. 그럼 x는 얼마?
2 사승
2의 4승이죠. T가 이게 t인 거야 지금. t의 범위니까. t가 f2 4승. 그게 fx랑 같은 x를 구하니까 2의 4승. 이해했어 안 했어? 그 다음에 여기가 g'의 뭐가 돼? Fx의 제곱이 되는 거고, 맞지? Dt는 맞지? 미분하니까 뭐가 돼? Dt는 f'x dx 이렇게 되는 거지. 맞아요? 그래서 여기는 이제 f'x dx 이렇게 되는 거 인정? 맞지? 자, 그러고 나면 요 새끼 뭐야, 요 새끼? G'fx는 f'x분의 1이지.
네.
이해했어? 그래서 쟤는 다시 2제곱에 2 4승분의 f'x의 제곱 분의 1에 f'x dx가 되고 하나가 약분되지.
5.
맞아?
예.
그러면 2제곱에 2 4승이고 f'x분의 1이잖아. 이거잖아. 이거 역수 취한 거니까 x분의 lnx의 3승 dx 해가지고 이제 뭐 하면 돼? 다시 치환 적분하면 되지.
뭐?
이해했어?
네. 아.
이해하지? 이렇게 할 수 있다고.
오.
알겠죠? 자, 그 다음에 요 옆에 것도 한번 이용할 수 있어서 다 되니까 이것도 한번 이용할 수 있어요. 잘 봐. 얘를 이용해 볼게. 알겠죠? 그럼 얘는 f' gx의 g'x는 1이지. 이해해? 맞지? 그럼 제가 이렇게 써버릴 수 있는 거 아니야? 0에서 일단 f2의 4까지 g''t니까 쟤는 f' gt분의 맞아? 1. 이 새끼의 제곱에 dt로 바꿀 수 있지 이렇게. 이해했어 안 했어? 이해했지? 이렇게 바꾸고 나면 다시 gt를 뭐라고 치환해? Gt를 x라고 치환해. 알겠어? Gt를 x라고 치환한 거야. 이해되죠? 나 봐 그러면. 자, 이거 구간 좀 이따 쓰고 요게 x니까 f'(x) 제곱분의 1 되는 거고, 그죠? G't dt는 맞아? G't dt는 dx인 거고, 맞아? 그러면 dt는 뭐가 돼? G't분의 1 dt가 되는 거지. Dx가 되는 거죠, 녀석들아. 이해해야 하네. 그러면 얘는 뭐랑 같은 거야? 이게 f'x랑 같은 거 알겠어?
이해해야 돼. 왜 역함수 미분계수 g prime t는 f prime 뭐시기 분의 1인데 뭐가 f 지나가면 t냐 이거잖아. 뭐가 f 지나가면 t야? T가 g 지나면 얼마냐? T가 g 지나면 x. x잖아. 이거는 이렇게. 이해했어 안 했어? 그러니 여기 똑같이 f prime x라고 나오게 된다고 이렇게. 그럼 약분 될 거고. 됐지? 네, 범위만 잡아주면 되죠? 자, 지금 t가 0이잖아. g0이야. g0은 얼마야? 여기 역함수니까 g0은 2의 제곱이지. 이해했어 안 했어? 이해했어? 그 다음에 여기가 t자리인데 그 자리에 여기 요 자리에 F2 4승 들어가면 둘이 역함수니까 2 4승 그대로 빠지지. 2 4승 똑같이 나오잖아 아까랑. 이해했어요?
예.
그러니까 뭘 해도 상관이 없다고. 이해했지? 계속 연습해 나오면 저렇게만 하면 돼. 저렇게 역함수 미분 적분 관련해서 저것만 이용하면 돼. 알겠지?
네.
자, 그 다음에 30번. 기울기가 얼마? A인 임의의 직선 y는 fx가 이거 만족한데 fx의 마이너스 2의 x 더하기 2랑 그죠? 2에 2의 2x에 fx 더하기 1은 0이래. 맞죠? 이 새끼의 서로 다른 실근 개수가 2야. 알겠죠? 24 lnA를 구하래. 야, 저 새끼 실근 개수가 두 개란다. 이거 봐봐. 그러면 얘는 fx가 2의 x 더하기 2 또는 fx가 2분의 마이너스 2분의 1에 이거지.
예.
맞아? 그럼 실근이라는 건 너를 그리고 너를 그려서 교점. 실근이라는 건 너를 그리고 너를 그려서 교점. 이해돼요? 안 돼요? 알겠냐?
예.
그려보자, 그려보자. 그럼 짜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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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란. 임의의 직선. 자, 얘는 어떤 놈이야? 0 넣으면 2의 제곱이니까 이런 놈이지. 이해돼? 얘는 어떤 놈이야? 얘는 이런 놈이야? 이해되냐 안 되냐?
아,
예.
맞잖아. 맞지? 이런 놈이잖아. 그러면 임의의 직선 y는 fx에 대해서 기울기가 양수래. 맞죠? 서로 다른 실근 개수가 두 개일 때, 실근 개수가 두 개면 어떤 상황이야? 이렇게 꼭 낑겨 있는 상황 아니야?
네.
맞아? 이해하지? 어? 야, 근데 이건 안 돼?
갑자기 드는 생각인데. 야, 이 경우 되면 이 경우도 되고 존나 많으니까 A 값이 안 나와 일단. 맞아 안 맞아? 아니니? 이건 안 되나? 어쨌든 그래서 일단 요거부터 답을 내고 같이 한번 고민해보자.
네.
자, 이거 이렇게 두 곡선에 접하는 거지.
네.
이때 어떻게 풀어 민찬아? 이 점은 t, 2에 t 더하기 2 맞지? 그 다음에 미분하면 2에 t 더하기 2죠. 기울기가. 그럼 x-t에 더하기 2에 t 더하기 2 이래 되고 맞니? 2에 t 더하기 2에 x에 1-t에 2에 t 더하기 2 이렇게 되겠지. 이해됐어? 그 다음에 여기는 s, 마이너스 2분의 1에 2에 마이너스 2s 이해하노? 되지? 예. 그 다음에 미분하면 어떻게 돼? 미분하면 2분의 이거 없어지고 2에 마이너스 2s만 남네. 그래서 2에 여기다 쓰자, 여기다 x 마이너스 s에 마이너스 2분의 1에 2에 마이너스 2s 이렇게 되고, 쟤는 전개하니까 2에 마이너스 2s에 x에 맞죠? 그 다음에 더하기 마이너스 s 마이너스 s 마이너스 2분의 1에 그지? 2에 마이너스 2s 이렇게 되는 거고, 저 둘이 같아야 되니까 이 새끼랑 이 새끼랑 같아야 되고 이 새끼랑 이 새끼랑 같으면 되지? 이건 둘이 이미 같은 거니까.
오, 네.
이해했어 안 했어? 이해되지? 그러면 식 두 개 나오니까 T하고 S가 나올 거라고. 이해되냐 안 되냐? 딱 이 상황이어야 일단 A 값이 나와서 요 생각밖에 딱 안 했는데 지금 갑자기 불현듯 이 생각이 좀 드네. 일단 꺼봐.